안녕하세요. 시니어 엔잡러입니다. 오늘은 키네마스터 앱을 사용해서 썸네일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썸네일은 많은 구독자분들을 유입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네마스터 앱을 클릭해 주세요. 새로 만들기를 터치해 줍니다. 화면 비율은 16대 9로 해주세요. 미디어 브라우저 창을 열어주시고요. 이미지 에셋을 클릭합니다. 배경화면을 터치해 주시고요. 흰색 배경화면을 가져왔습니다. 다시 이미지를 선택합니다. 백그라운드 이레이저라는 앱으로 배경사진을 지워봤는데요. 깔끔하게 잘 지워졌지요. 배경이 지워진 깔끔한 이미지 사진을 오른쪽에 두고요. 레이어의 미디어를 클릭한 후 키네마스터 이미지를 옆에 붙이고요. 이번에는 레이어의 텍스트를 터치합니다. 왕초보라고 썼습니다. 자막은 키워주고 왼쪽으로 두고요. 글씨색을 바꾸어 줍니다. 그런데 자막을 한 색상으로만 두면 밋밋하잖아요. 그래서 윤곽선을 검은색으로 주어 눈에 잘 띄게 해줍니다. 다시 자막을 쓰고 색을 클릭해서 바꾸어 주시고요. 글씨체도 원하는 것으로 바꾸어 줍니다. 윤곽선을 만들어서 글씨색을 또렷하게 하고 그림자 글로우 메뉴를 이용해 효과를 내줍니다. 이 구간은 배속이 엄청 빠른 구간입니다. 이 구간도 동일한 구간이라 속도를 빠르게 했습니다. 드디어 글씨가 또렷하게 멋있는 썸네일이 만들어졌네요. 왼쪽 액션바에 캡처를 터치하고요. 캡처 후 저장을 누르시면 마지막으로 키네마스터 배경화면에 저장이 됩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만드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썸네일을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도 꼭 따라해 보시고 좋은 영상 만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